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솔저 뽕 받고 당황했죠? 자신의 어깨에 부담감 거의 두 배 올라갔죠?
이제 괜찮을 거야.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 타라가나봐. 아야. 헤헤. <laughs> 감도가 너무 높은 탓일까요? 그죠? 감도 내려야겠죠? 아니, 음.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clears throat>
치료제 투여했다.
어? 두 대나 맞췄죠?
치료받아.
응. 아! 돼지! 아니! 오! 마! 짜! 파라 왜 아무도 안 죽여! 내가 죽여야 되는 건가? 하지만 수면총이 없었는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아!
대가를 치를 뿐.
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가 날 두 번 죽였다고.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메, 메르시가 날 두 번 죽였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왜 내 힐을 피하는 거야, 친구들? 도대체 왜? 내가 뭘 잘못했니? 미안해.
엄살 부리지 마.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왜 아무도 내 힐을 받아주지 않는 거야? 나의 사과를 받아줘.
치료제 투여했다.
미안하다고. 우리 팀에 파라가 있었나? 처음 알았는걸? 언제부터 파라가 있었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얘들아!
네, 난 강해졌다. 돌격해!
아! 이리고 가서 나한테! <laughs> 왜 나한테 집착하는 거야?
이 자식 나한테 왜 그래? 라인 당신은 대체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라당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의도 가끔은 쉬어야.
나 재운 거 맞지? 저기요. 아이. <laughs> 잠시만요. 아, 네. 라인 당신은 대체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진짜 거의 짝사랑인데 이쯤이면. 섹스 아니냐? 아, 미안합니다. 아야.
종료.
라인 싫어.
영 대
라인 싫어.
공수 변경.
야, 솔저 놔줘. 참 맥크리 한다. 하. 나 솔저 하려 그랬는데 네가 뺏었다. 어, 책임져라. <clears throat> 책임져. <clears throat> 맥크리 한다. 나만 믿으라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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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광, 빠바방!
실례 좀 하지.
오케이. 기 잘할 거고.
움직여야 해요.
히히. 원래 육육번 국도는 맥크리 하는 거거든요.
평화를 즐겨볼까요?
빠바방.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응? <clears throat> 지금 왜 나한테 시비야? 내가 뭐라 그랬어?
삼십 초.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왜? 왜 나한테 뭐래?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clears throat> 아니, 왜 나한테 그래?
그래, 커피는 안 마시겠어.
내가 뭐 했다고?
늘 팔팔 끓인 모래 맛이 나지.
시저 시저. <laughs> 시저 시저. <laughs> 시정.
사, 삼,
응, 난 아무 짓도 안 했는걸.
공격을 시작합니다.
<laughs> 시저 시저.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나라라. 아니, 다짜고짜 욕을 하세요. 그죠? 쓰레기 아닙니까? 아주 그냥 다짜고짜. 어머나, 백은 줄 알았어. 오른쪽, <laughs> 오른쪽 눌렀어.
이씨. 아야! 오! 서울구경.
이리 와서 치료받아. 잠깐 멈추시.
나 뭐지? 나 뭐 한 거지 방금? 뭔가 했는데? 돼지 뒤져! 아니야! 뭉쳐있으면 죽는다! 다 죽는다! 도대체 난 섬광을 어디다 쓰는 걸까요? 잘 모르겠는데? 나 힐해줘! 시저 시저 했다고 나 힐도 안 해주는 거야 지금. 고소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집단 따돌림으로 고소합니다. 저 지금 시저 시저 했다고 힐 안 주시는 거예요? 고소합니다. 집단 따돌림으로 고소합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내 유한이 섬광이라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굴렀으면 살았을까?
내 목숨 전부를 칩으로 바꿔 우리 팀에게 걸렸어.
음, 그럴 수 있지. 사람이 구르기보다 섬광이 더 먼저일 수 있어요. 어? 눈앞에 빼빼로가 있는데. 어, 섬광 난사하고 싶죠? 어, 막 죽이고 싶죠? 에? 다들 그런 거 아닙니까? 그쵸?
석양이 친.
정말 아무도 안 나와줄 거야? 정말이야, 친구들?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이거 아니야?
대가를 치를 뿐.
정말 안 받아줄 거야? <laughs> 음. 석양이 졌다. 뒤에 누구 있는데?
잠깐 멈추시.
<laughs> 섬광이 켜겼어. <laughs> 도대체 왜? 마! 자신 있나? 저요 현재요? 영승이요. 영승 일 패. 히히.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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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힐해줘 힐해줘 힐해줘. 아파 아파 아파. 힐해줘 힐해줘. 민영이 너무해. 고소할 거야. 아니 민영이가 아닌데 흐려진 시간이니? 너무해. 이렇게 처하고 있는데 너무해.
다시 싸움판.
민영아, 오해해서 미안해. 넌 정크랫이구나. <clears throat> 아니, 구초 님들 이거 집단 따돌림이라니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진짜로? 지들이 나한테 쌍욕해놓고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시저 시저 이거 네 글자 말했는데 이걸 집단 따돌림을? 이 자식들 고소한다. 더러워서 게임 못하겠네.
기다리시지.
돼지 죽여! 왜 안 죽었대? 왜 날아? 어? 에반데? 어? 어? 에반데? 어? 에임 에반데? 어? 폭탄 받아라. 에반데? 어? 나 상관없는데?
뒤를 조심해요.
와, 저거 죽일 수 있었는데. 내 에임이 조금만 좋았더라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도대체 뭘 쏜 거죠? <laughs> 아, 님들 뭘 모르시는데 저 지금 솜브라, 솜브라 한 십 킬 했거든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차 하이눈으로 보여줄 때가 왔거든요. 맞죠? 이 차 하이눈 타이밍이죠?
석양이 치.
<laughs> 대놓고 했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laughs>
미안해.
아니 도대체 왜 아무도 내 에임에 맞아주지 않는 걸까? 쟤는 왜 맨날 풀피지? 열심히 할게, 열심히 할게.
잠깐 멈추시지.
음, 하지만 바꿀 캐릭터가 없는걸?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고 배웠는데.
바꿀 캐, 바꿀, 바꿀 캐릭터가 없는데. 음. 음.
에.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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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거 안 주고 돼지, 돼지. 돼지 피 너무 많아. 금. 너무 무서워. 나 이거 궁 도대체 어디서 써야 돼? 너무 어려워. 아양. 쟤는 맞추는데 왜 나는 못 맞추냐고. 너무 억울. 저게 왜 안 죽냐고. 어, 아싸. 해? 어, 다 죽였는데. 아, 아, 아.
석양이 진다.
오케이! 한 명 죽였음. 누군지 모름. 나 아무튼 죽임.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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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지 마세요, 영웅님. 너무 단어. 에반데. 음. 에바거든요? 왜 아무도 안 죽지? 음. 원래 맥크리가 트레이서 꼼짝 못하게 하던데 왜 난 안 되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왜 난 내가 꼼짝 못하는 거야?
대가를 치를 뿐.
어? 어? 아, 피 개 많아, 돼지! 세상에. 도대체 이 싸움의 끝은 루시오 당신은 대체. 아.
석양이 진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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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오! 호라이즈!
점수 삼 대 삼.
힝.
공수 변경.
마지막 궁에 밀었잖아. 솔직히, 솔직히 인정? 어, 인정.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laughs> 너무해.
진정한 자 형체가 없.
힝. 따라라라라. 님들 솔직히 어? 마지막에 제 궁 때문에 <laughs> 했는데. 뭔 소리야, 뭔 소, 뭔 소리야. 두 명 죽여서 밀었잖아. 님 어디 갔어?
아니, 킹입니다 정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힝. 네. 여보세요? <laughs> 제 맘인데요? 왜 제가 빼야 되죠? 저 완전 이빠로 골랐거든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흠. 무슨 상관이람? 내가 이빠로 <laughs> 골랐거든?
오,
그리고 쟤네 다 딜러예요.
이, 일.
어, 한 명 나갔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쟤네는 왜 나갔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살녹, 살녹, 살녹! 윈스턴 살살 녹는다! 야, 저게 안 죽냐? 쟤 뭐냐? 뭐냐? <laughs> 뭐지? 뭐냐?
우주와 하나가 되시.
<laughs> 뭐냐?
삼십 초.
쟤네 멘탈 나갔죠? 저팀 개불쌍하죠? 어, 송하나 여기서 나대죠? 죽였죠? 별거 없죠?
남은 시간 십 초.
나나나나나나. 으이! 아! 죽었죠? <laughs> 나 개불쌍하네. 아, 아.
역경은 변화의 기회. 목표를 포착했다.
저 가요, 여러분. 다 죽고 있어요. 안 돼요. 입구 컷 계속해요. 안 돼요. 야야, 위에, 아, 라인 살살 녹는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 살살 녹는다. 후! 딴따단따단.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뇨뇨 뇨뇨뇨. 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허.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
아.
우리 팀 진짜 잘할 거야.
<laughs> 지금 쟤네는 제가 여성 유저라서 화난 게 아니라 <laughs> 왜, 맥크리에서 화난 거임. <clears throat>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님들?
놀 준비 됐어.
근데 솔직히 이해는 합니다.
공격 시작까지
내가 맥크리를 졸라 못하긴 하거든요.
평온을 받아주시.
음. 하지만 다 같이 못해서 브론즈면서 같은 브론즈 친구를 그렇게 어 왕따 시킬 일일까, 일일까요? 솔직히, <laughs> 솔직히 나 못해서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쵸? 솔직히 다 비슷비슷하면서 어 이걸 왕따 시키네. 이 자식들. 학폭위에 신고해버려.
오, 사, 삼, 이, 일.
라라라라라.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어차피 다 브론즈는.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라인 살살 녹는다. 안 녹는다. 내가 녹는다. 야, 오리사 뭐냐? 지금 실화냐? 얘들아, 이거 못 미는 거 실화냐? 에바죠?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오리사 저기서 미쳤죠? 아, 야! 이 자식 똑똑한 녀석? 저걸, 저걸 뒤에 숨어있네. 야, 방벽이 두 개야!
조화의 길을
얘 스트레스 받네, 진짜.
남은 시간
빨리 죽여, 저거!
삼.
왜 못 죽여! 아니, 얘들아! 아니, 도대체! 이걸 왜. <laughs> 어휴.
경기
어, 싫어하냐, 진짜.
사 대 삼.
서로 이렇게 오래 비비네. 깜짝 놀랐네, 진짜.
승리.
마. 닝닝닝닝닝. 딴딴따라란.
최고의 플레이.
시골 날라리 어 나가야지. 음. 요즘 애들 너무 거칠어졌어. 어, 같은 브론즈면서. 다 둘 다 같이 못해서 브론즈면서 어 못하는 친구를 그렇게 구박할 일이야? 그죠? 나 이거 아까 못 깐 거 깔까? 어? 아까 깐 거 나 못 봤는데 한 개 없어졌어.
솔직히 상대 안 나갔으면 이 겜 몰랐다.
맞아. 뭐야, 나 뭐 받았는지 몰라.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싫어해요. 나 뭐 받았는데. 아. 아! 뭐 받았는데. 아야, 나 상자 두 개였어. 아, 신규로 확인하라고? 그게 뭐야?
신규로 확인하라고? 그게 뭐야? 나나나나나. 아, 이거 다 신규인데요? <laughs> 저기요. 다 신규인데요? 음. 헐, 귀여워. 어머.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아, 팔리안만트님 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맞아. 아까 전에 카딩님 이 개월 염수해달라 하지 않았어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해줘야 되는데. 악메르띠. 해줘야지. 아, 아. 카딩님 이 개월 구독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감사리. 아리가또. 앙 이 개월 뒤. 앙 이 개월 뒤. 한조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음. 어, 시골 날라리. 아까 걔잖아. 밍. 리리리. 앙메르띠. 야타.
안녕하십니까. 제가 또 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상품은 바로 이것.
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리스폰 단축권. 더 빠르게 부활해 아군을 도우세요. 리스폰 단축권 삼 초 칠 일
<laughs>
적의 공격까지
오천팔백 원.
리스본 단축권 개좋다. 나같이 많이 죽는 사람에게 아주 개꿀, 개꿀템이잖아.
이곳에서 공부하는 건
음.
치유의 물결 가동.
헐, 디바 게임한다. 개귀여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헐, 카와이장. 생방송? 아, 카와이장. 보자고.
오, 사, 삼, 이, 일.
진짜 저런 거 있냐고요? 넥슨은, 넥슨 게임엔 있지 않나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친구!
더 강해졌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친구! 친구!
어디가 아프세요?
나 파르시 처음 해봐! <laughs> 너무 정신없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니? 친구! <laughs> 같이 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잠깐만. 나 파르시 처음 해봐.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아 스페이스바를 꼭 누르라고? 아, 친구! 아, 죽겠네.
하늘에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천천히 떨어짐.
제가 여기 있어요.
용이 눈을 뜬다.
아, 한잔! 아, 이런 자식에게 내가 힐을 주고 있다니. 아니야. 왕따 시키면 안 되지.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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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내가 얘한테 <laughs> 힐을 줘야 된다니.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아니야. 잘할 수 있지. 맞지, 맞지? 오이! 어, 죽지마, 친구! 죽지마, 돼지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죽지마, 돼지야! 어, 어디가? 돼지야, 잠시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줘.
적을 쫓아주세요.
돼지야! 돼지야!
제가
아!
적이 절 공격해요.
다 죽였대! 다 죽였대. 와우. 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어, 助けて.
치유의 물결, 가동, 절 믿으세요.
어. 어. 助けて. 도대체 바스티온이 저기 왜 있는 거야? 전진 바스티온. 듣도 보도 못한 전진 바스.
적을 쫓아주세요.
자, 친구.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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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미. 설마 오카미에 죽는 바보 똥멍청이는 없겠죠? 물론 전판에 제가 죽어봤는데요. 아무튼 없겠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한조찡! 아!
남은 시간 육십 초.
깨끗이 나았어요.
한조 구하려다가 얻어 터졌고요. 다시는 어... 음... 크흠. 에바 참치거든요. 친구들 나, 나 부활 있어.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나만 믿으라고. 물론 잘 쓰진 못합니다. 하지만 한 명쯤은 살리지 않을까요? 그쵸? 설마요. 사람 새끼면 한 명은 살리겠지. 아, 애초에 한 명이 아니면은 궁, 한 명도 없으면 궁이 안 써지는구나. 그럼 무조건 타겟팅으로 한 명은 살리는 거 아니야?
하늘에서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버리고. 맞지 맞지? 친구들 나만 믿어!
더 강해졌어. 남은 시간 십 초.
슈퍼 개구리. 슈퍼 돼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와, 나이스! 나 순간 디바가 피도 없는데 위로 날아가길래 자살하는 줄 알았네. 물론 기술이 자폭은 맞지만.
점수 영 대 영.
좋구요.
공수 변경.
나 궁 한 번도 안 썼어. 싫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앙메르디. <clears throat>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앙메르디. 상대 또 나갔어. <laughs> 이래 진짜. 아, 아까 걔 나갔어. 나랑 같이 했던 전판에. 그죠? <clears throat> 바보네요. 아니 왜! <laughs> 아니 지금 열 시 아니잖아! 아니 이걸 동, 아니 이걸 동, 동등하게 만들어주네? 에반데? 어, 밸런스 맞춰주는 거 쌉소름 돋았다 진짜로. 와, 이걸 <laughs> 오징어 게임을 만드네? 야! 왜 나가 씨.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왜? 왜?
여기서 복무하던 때가 기억나는군. 살이 아주 예쁘게 쪘는데 말이야.
아니 왜? 아니 설마 진짜 이것 때문에 나간 거야? 아니 설마. 야 설마 씨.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야, 이 미친놈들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니. 게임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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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왔다. 다시 들어왔다. 야, 야, 너무한다, 진짜. 그러지 마라. 아니, 씨.
오, 사,
야, 우리 팀 다 들어왔어, 씨.
이, 일.
야, 야, 이게 도대체 뭐냐?
공격을
아, 졸라 어이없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실화야, 진짜로. 아니, 말이 안 된다, 진짜.
강화 중.
우리의 징표를 남기지.
에? 우리 친구.